무료 DLC는 이제 올해 크라임 페스트라고 페이데이가 연마다 여는 이벤트가 있어요. 그때 아마 무료 컨텐츠들은 그때 좀 추가가 되겠죠? 지금 무료든 유료든 좀 DLC가 좀 추가가 돼야 돼요. 얘네 DLC 추가가 안 된 지 너무 오래됐어.
Get down on the ground.
지금 그게 문제예요.
Consider yourself lucky that I wasn't
사람들이 자꾸 DLC 유료 DLC 낸다고 짜증내는 와중에도 그래도 유료 DLC 내고 있을 때는 게임이 이 정도로 지금 그거 되진 않았어. 유저 수가 이렇게 줄어들진 않았어. 오히려 계속 10,000명 유지했단 말이에요. 지금 DLC 발매를 중단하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확 줄어들어 버리잖아.
Got it.
이 페이데이 유저들이 다 츤데레라니까? 자꾸 DLC 낸다고 뭐라 그러면서 DLC 안 내면 게임 안 해. DLC를 내야 게임을 해, 이 사람들이. 다 츤데레야.
Got it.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니 저기 빨리 주차 빨리 하세요. <laughs> 이 자식아.
Get down on the ground.
Get down on the ground. 이쪽으로 나오네? 일단 이것까지는 나오는데. 아, 도저 squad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도저가 저기서 나오는군요. 와, 나란히 나란히 해서 나오네. 자식아, 자식아, 오!
There's a down.
오졌다.
Got it.
좋아.
I got it.
시끄러워 죽겠다. 업그레이드 해야지.
On my way, Sensei. Does this thing have afterburners?
조용. 기갱 중단. 아이, 도저 많다.
Roof, all right, I got it.
뒤로도 나올 텐데 이제 좀 있으면. 도저 19.
Whirlwind.
아, 여기도 이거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밖에 없네. 야! 온다, 온다! 도저가 온다! 23마리다. 아, 4발이면 수지타산이 안 맞는데.
Dozer.
아, 설마 레이븐 딜 모자르나? 아니겠지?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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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내가 해야 돼. 내가 하는 게 좋아. 난 스킬이 있거든. 그러게 말이에요. 친구 집에서 페이데이를 한다고요?
Target in sight. Going in.
내일은 같이 하실 수 있으시겠네. 내일 방송할 때 같이 합시다. 내일은 또 이제 시청자들이랑 또 같이 해야지. 추석이니까. 그냥 케이지 좀 올립시다. 위로 올려야지 빨리. 으쌰. 오! Nice. 회피 떴다. 오이샤! 올라가자. 판자가 뭐 여기 이렇게 옥상에 판자가 있냐? 슛! 꼬린. 짜란. 헛꿈인 듯. 아, 제발 올라가줘. 그래. 아, 배고프다. 오, 많아. <laughs> 엄두가 안 나. 아, 때려잡을 엄두가 안 나, 진짜. 애들 오는 거 보면 뭔가 잡을 엄두가 안 나요. 너무 많아. 계세요? 깡패들 마냥 달려오네. 저 먹어야겠다. 타나 차라. 그렇지. <gasps> 벌써 안에까지 왔네. 이거 큰일 났네. 우후! 우리의 생존을 도모합시다. 어! 아파! 뒤졌다. 홀롤롤! 아, 명중이 안 돼. 일단 일어나야 돼. 오, 좋아! 15%의 확률을 뚫고 알아서 일어났어. 역시 메르띠. 영웅은 죽지 않아요. 15% 확률로 알아서 일어나는 거 터졌어. 앙, 메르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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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살리자. 군모드에서 이거 뭐지? 이거 막 spawn되는 거 이거 모드 켜면 그 도전과제 잠겨요. 도전과제 아무것도 clear 안 돼요. 막 뭐 불도저 잡기 막 이런 거나 도전과제 관련된 거 아무것도 clear 안 돼요.
cheat로 악용될까봐 그 제작자가 이거 한 가지만 이렇게 spawn되는 모드 켜면은 아예 그 도전과제 관련된 거 아무것도 진행 안 되게 해놨어요. 위층에 하나 있었는데 위층에서 하나 먹어야겠다. 군모드 잘못 건드리면 cheater 뜬다고? 군모드는 딱히 cheater 뜰 거 없을 텐데 인게임에서 뭐 이렇게 크게 건드리는 거 없지 않아요? 인게임에 뭐 많이 건드리는 건 없을 텐데.
This is a game. Winner's prize, staying alive.
도저 궁뎅이 때리기. 판자 또 어디 없나? 여기 하나 있네. 도저 온다. 도저가 와요, 여러분. 아, 불도저 방패 들고 그런 거?
Dozer's history.
그거 싱글 전용 아니에요? 그거 쓰면 아마 멀티 막힐 텐데? 모드에서 자동으로 멀티 막아줄걸요?
Fuck off, Dozer.
cheater 안 뜨게?
Kill the dozer!
불도저가 앞에다가 이게 그 shield 방패 이렇게 달고 나오는 모드 있어요. 극혐. 잡아주고, 잡아주고,
History.
안면 깨고, 잡아주고,
Fuck off, Dozer.
turret 나온다! 여러분, turret이 온답니다. 기뻐하소서. turret이 나온답니다. 탄약 하나 올려놔야겠다.
Get more ammo!
21마리 있다, 도저. 오, 예. 일어나세요. 죽지마! 와, 저기, 저 뭐야. 깡패들이 온다, 저기. 도저 있어, 안에. 아이씨. 이놈의 인질을 안 죽이고 싶어도 죽일 수밖에 없네. 와, 밖에 많어. 탄약 좀 먹어야겠다. 오버킬에 도저가 많이 나오나요? 지금 우리 호스트분이 mod 써가지고 모든 적이 도저로 나오는 mod를 깔아놨어요. 지금 그거 클리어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쏘는 거지? 너무 좀 꺼져봐. 안 그래도 도저 때문에 헷갈려 죽겠는데, 씨. 건드네, 저기서. 들어온다, 들어온다. 뭐 온다. 난 죽고 싶지 않아!
뛰어내리셨나? 떨어졌나 보다. 좋아, 가스파이어. Critical의 힘이다. 도저가 폴짝 뛰면서 사라지는 마술.
Just past the timeout. 2 minutes.
아, 이거 상대해야 할 도저가 너무 많아. 오, 좋아. 오, 이게 바로 아나키스트의 최대 장점이지. 질긴 생명력. 아, 일단 저 turret 좀 어떻게 해야겠다. 일단 한번 쉬게 해야겠다. 들어가. 그렇지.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이거 누우면 답도 없다. 아뷰! 하, 하, 아! <laughs> 불안해. 오. <laughs> 아! 도망쳐! 오. 어? 어?
1 minute. Eyes on the sky, gentlemen.
아니면 그거 드는 것도 괜찮아요. 그 뭐지? 투척무기 수류탄으로 든 다음에 그 탄약 먹으면은 확률적으로 그 투척무기 차는 스킬 있거든요? Fully Loaded 에이스. 그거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폭발 관련된 거를 탄약 먹으면서 투척무기를 계속 확보를 하는 거지. 어차피 우리는 이 안면을 까고 애들 stun을 먹일 무기가 필요한 거니까.
30 seconds. Almost there.
아, 그러니까 캡틴은 진짜 안 돼. 이거 캡틴 뜨면 진짜 우리 위험해요. 요즘 technician은 좋은가요? 쓰기 나름인데요. 좀 잘 맞추면은 괜찮아요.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저는 보통 많이 안 찍는 편이죠. 근데 뭐 sentry gun이나 뭐 이런 거 쓰실 때는 괜찮아요. 일단 sentry가 OP인 게 맞기 때문에. 아, 못 가져갔어. 아, 진짜. 아우. 스나 있어요. 아, 못 죽였다. 나 죽고 싶지 않아요. 일단 살렸다. 우리 inspire 하나 있는 게 진짜 크네. 인스파이어가 영웅이네 지금. 뭐 눈뽕이야. 집차님은 잘하는 실력인가요? 저 정도면 솔직히 잘하는 편이죠. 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사람은 겸손해야 한다고 하지만 나 정도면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잘하는 편이에요. 굳이 우리나라 아니고 worldwide로 쳐도 나 정도면 그래도 잘하는 편이에요.
여러분, 제가 저거 부수고 오겠습니다. 야, 날 쏴라. 죽여봐. 아! 아! 그아! 파괴. 좋아.
I guess I owe you one.
1다운으로 turret 깼어. 게이득 아닙니까? 이 정도면? 게이득인 부분이죠. 아, 좀 빨리 와서 가져가라. 진짜. 아, 파일럿 느려 죽겠네. 그분이 <laughs> 용사였다. 탄 먹자. 아, 내 탄이니까 먹어도 돼, 이건. 그리고 도저가 6마리가 다시 squad가 spawn됐습니다. 도저가 또 올 거예요. 아, 이놈의 판자는 깔아놔도 자꾸 깨지니까 여기서 막아야겠다. 이번엔 가져가라. 못 가져갔냐?
If they saw me do this.
그렇지. 밤새고 방송을 하라고요? <laughs> 켠황을 하라고? 이 사람들 보소. 나 지금 저녁밥도 안 먹고 방송하고 있어요. 우리 왜 그 탈출 안 뜨냐? 그래, 가자. 잽시다, 여러분. 여기서 안전하게 매뉴얼을 미리 열고 도망가. 네, 포돌이 안면 모딩했어요. 불도저가 더욱 위험해 보이지 않나요? 저분 누웠다. 어디지? 아, 위에서 누우셨나? 빨리 오세요. 이제 우리 길 찾아야 돼. 전혀 못 먹었어. 먹방? 나 기프티콘으로 먹을 거 싸주면은 제가 먹방 할게요. 내 카톡 아이디 드릴게. 나 기프티콘으로 먹을 거 좀 쏴줘. 배고파 죽겠다. <laughs> 진짜 배고프다. 어디지? 저기다. 아, 도망가! 뛰자! 그아! 도망쳐. 아, 길치참이라니. 아, 뜨거워. 살려줘. 가자. 짜자. 끝. 짜란. 개이득.